이 아침 가운데 읽었던 본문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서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시다. 오늘은 부활절로 지키는 주일입니다. 부활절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날입니다. 이 부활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성탄과 함께 우리의 신앙에서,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의 요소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뭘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부활을 기념하며 드리는 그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이 주일 예배에 담겨져 있는 정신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것, 거기에 담겨져 있는 정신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부활이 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어떤 의미가 있기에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부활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새로운 시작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죽기를 원치 않는다라는 거죠. 그 자기가 힘이 있다면, 자기가 능력이 있다면 그 힘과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그 생명을 연장할까라고 애쓰는 것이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진시황을 생각해 보십시오. 진시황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력을 가지고 애썼던 것이 무엇이냐면 영생불사예요. 죽지 않고 영원히 살고 싶은 그 욕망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가 가진 절대 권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먼 곳까지 보내서 무엇을 찾아오라 그랬느냐? 불로초를 찾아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영생불사하려고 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죽었어요. 그러나 죽었어요. 예전에 떠돌던 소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나라의 참 부자, 그러니까 첫 번째 부자 됐던 그분이 오래 살고 싶어서 어떤 일들을 했는가? 자기의 몸에 있는 피를요, 젊은 사람의 피로 수혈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나이가 많이 먹어서 늙었기 때문에 자기 몸 안에 있는 피는 다 내보내고 젊은 사람의 피를 수혈하면서까지 자기의 삶을 연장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확인된 건 아니지만 그것이 항간에 많이 떠도는 이야기 중에 하나였다는 거죠. 그런데 그분도 죽었어요. 아무리 막강한 권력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초라한 거지라 할지라도 모든 사람들은 다 죽었다라는 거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죽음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졌는가? 의학적으로 사람들이 왜 죽을까 증명하는 내용이 뭐냐면 세포가 노쇠해서 죽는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병 걸렸거나 혹은 사고를 당해서 죽는 것 말고 사람들이 왜 자연사할까? 왜 사람들은 오래 살다가 죽을까? 그 세포가 노화해서 죽는다. 근데 세포가 왜 노화할까? 뭐 시간이 지나면 노화하게 되어 있다라고 말하지만은 그건 불충분하다. 그 성경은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는 게 뭐냐? 죽음의 시작은 인간의 죄 때문이다라고 분명하게 성경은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 죄라고 하는 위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인간들의 그 고통의 원인, 고통의 근원, 고통의 뿌리에는 뭐가 있느냐? 죄가 있는 거예요. 질병의 문제이든 가난의 문제이든 전쟁의 문제이든 궁핍의 문제이든 자연재해의 문제이든 사람 관계의 문제이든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당하는 모든 고통과 환난의 뿌리에는, 근간에는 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큰 고통은 뭐냐? 죽음이에요, 죽음. 그걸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왜 죽느냐? 이렇게 얘기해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 결국은 죄 때문에 죽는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인간의 모든 고통의 원인인 그 죄를 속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몸과 같은 똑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끌어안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죽고 끝난 것이 아니라 사흘 만에 성경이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부활이라고 해요. 그 부활의 의미는 무엇이냐? 더 이상 죄 때문에 죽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뭐냐? 영생한다는 거예요. 영원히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을 영생을 사는 시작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걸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느냐? 첫 열매라고 얘기해요. 첫 열매라고 하는 이 단어만 보면은, 보면은 첫 번째 열매, 많은 열매들 가운데 첫 번째 열매라고 생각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단어 속에는 또 다른 의미를 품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첫 번째 열매라고 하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뜻이 있는데 그 뜻을 알기 위해서는 이 첫 열매라고 하는 그 원문의 단어를 봐야 된다는 거죠. 요 첫 열매라고 하는 헬라어 원문의 단어는 아파르케라고 하는 단어예요. 뭐 이 단어까지 뭐 알 필요는 없으시지만 요 단어는 두 가지 단어가 붙어서 요 한 단어를 만들었는데 분리를 뜻하는 아포라고 하는 단어와 시작하다라고 하는 뜻의 아르코라고 하는 단어가 합쳐져서 바로 이 단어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열매라고 하는 것은 원문의 뜻은 합성어예요, 합성어. 어떤 뜻이 합성되었냐? 분리라고 하는 단어와 시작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합성되어져서 첫열매라고 하는 의미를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의미예요. 겉으로 드러난 의미는 자연적 산물의 첫 번째 열매를 말씀하고요. 담겨져 있는 함의, 그러니까 숨어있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분리되어 시작한다. 따로 떨어져서 시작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대체 무엇으로부터 분리되어졌을까? 무엇으로부터 따로 떨어져서 시작되어졌을까? 그게 뭐냐? 죄라고 하는 거예요. 죄로부터 따로 떨어져서 시작한다라는 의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이라고 하는 뜻이 첫 열매 속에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 개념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의 부활을 믿는 우리에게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들이에요. 근데 드려진 사람들인데 그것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느냐? 죄와 분리되어서 하나님께 드려짐으로 시작되어지는 사람들. 죄와는 떨어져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시작되어지는 사람들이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우리에게. 그러니까 우리는 죄와 분리된 사람들이에요. 죄와는 따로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고린도 후서에서는 어떤 표현으로 썼느냐? 새로운 피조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새로운 피조물이랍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또 다른 피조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은 뭐라 그러냐? 새 사람을 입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니, 내 몸은 그대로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새로운 사람을 입었다라고 얘기해요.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온 거예요. 난 새로운 사람으로 시작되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고 새 사람을 입었기 때문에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느냐? 저 하늘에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어디서요? 빌립보서에서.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왜? 왜요? 왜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고 그 죄에 대한 대속의 영원한 확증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그 부활을 매 주일마다 기념하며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주일 예배를 드릴 때마다 기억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상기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우리는 죄와 분리돼서 시작하는 사람들이다. 우리는 죄와 따로 떨어져서 하나님께서 다시 만드신 새로운 피조물이다. 새로운 사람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한 주간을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은 게 아니라 부활을 믿고 사는 사람들, 그 부활에 담겨진 의미는 뭐냐면 새로운 시작. 결국 우리는 새로운 사람으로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새로운 피조물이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믿음을 최우선으로 살아야 한다는 거죠. 왜냐? 그 믿음을 통하여 부활을 확신하기 때문이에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믿음과 다른 것을 바꿔서는 안 되는 거예요. 부활이 보여주는 첫 번째 의미가 뭐라고요? 새로운 시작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죄와 분리되고 죄와 따로 떨어져서 시작되어진 새 사람, 그게 우리다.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보십시오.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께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는 것은 무엇이냐? 부활이 있다. 그런데 그 부활은 각각 차례대로 시작되어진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다는 거예요. 그 첫열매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죄와 분리된 첫 번째 시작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또 다른 모습은 뭡니까? 두 번째는 누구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다 부활한다는 거예요. 그 시각적으로 누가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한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환생과는 달라요. 환생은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이건 과거의 일들을 몰라요. 부활은 그 사람이 죽었다가 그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근데 주님께서 강림하실 때에, 재림하실 때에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부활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뭐요? 마지막 날이다. 근데 부활의 모습이 뭐냐? 육체가 있긴 있어요. 근데 이런 육체는 아니에요. 이런 육체는 아니에요. 분명하게 우리의 육체의 모습이 있지만 이런 모습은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이 부활에 대한 분명한 확증을 말씀해 주는데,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죽을 몸도 살리리라. 우리 죽을 몸도 살려주시리라. 근데 어떻게 살려주시는가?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를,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우리의 모습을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과 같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몸과 같이 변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십시오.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문을 꼭꼭 거두어 잠궈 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 문을 열지 않고도 들어오셨다라는 거예요. 왜 제자들이 너무나 놀랍니다. 우리가 너무나 주님을 보고 싶어 해서 환상으로 주님이 보이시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 너희가 먹는 것을 내게 달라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제자들이 자신들이 먹으려고 했던 것을 드릴 때 주님이 드시는 거예요. 영이 아니라는 거죠. 환상이 아니라는 거죠. 분명한 몸이 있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몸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체요 영원한 영광의 몸의 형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문이 잠겨져 있지만 그 문을 열지 않고도 얼마든지 들어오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부활의 때가 되어지면은 분명한 성경의 약속은 뭐냐? 주님의 그 몸의 영광의 몸과 같이 우리의 몸도 변하게 하리라고 약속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그날 가운데 모든 믿는 사람들이 다 변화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으로요? 썩지 않을 것으로. 분명한 영광의 몸으로 변화될 걸 얘기해요. 그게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부활이 보여주는 의미가 뭐냐? 너희들은 죄와 분리되어서 새로 시작되는 피조물이다. 너희는 죄와 따로 떨어져 시작된 새로운 사람이다라는 의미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시청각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나에게도 저런 부활이 있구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무엇을 갖고 살아가야 되느냐? 바로 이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사는 거예요. 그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고, 너에게 산 소망이 있다. 살아있는 소망. 그 살아있는 소망이 뭐예요? 우리에게 부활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너무너무 힘들어도 조금만 지나면 쉴 수 있는 시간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시간을 기다리면서 지금의 힘듦을 이겨내고 이겨내고 그것을 이겨내고 승리하고 갈 수 있다는 거죠. 아, 조금만 있으면 내가 쉴 수 있는 시간이 있어. 그러니 조금만 참자, 조금만 참자 하고 지금의 힘듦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아무리 괴로워도 조금 지나면 즐거운 시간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의 괴로움들, 지금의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는 뭐가 있어요? 부활의 소망이 있어요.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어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비록 힘들지만 어렵지만 괴롭지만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 고통도 있고요, 어려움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뭐냐? 천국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부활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걸 바라볼 때에, 그걸 내가 믿고 확신할 때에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어려움들, 힘듦, 괴로움들을 뭐 할 수 있어요? 그 고통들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 이 인생 끝에는 천국이 있고 이 인생 끝에는 내 부활이 있다. 이 소망을 갖고 살아갈 때 세상의 힘든, 세상의 어려움들은 우리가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소망의 근거가 뭐냐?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 뭘 주는 거예요? 그 부활의 소망. 너희도 이런 소망이 있어야 돼. 너희도 이런 부활이 너희들에게 있단다. 그러니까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라. 힘들지만 믿음을 갖고 소망을 갖고 살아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부활이 있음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 그것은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보십시오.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 만물을 아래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 이거는 예수님의 계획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계획이 아니라 철저하게 성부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거죠. 철저하게 성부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은 모습으로 보내주시고 고난을 받게 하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다시금 부활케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승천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히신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다 누구의 계획인가? 철저하게 성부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이 뭐냐? 모든 만물을 예수님 발 아래 꿇게 한다는 겁니다. 왜냐? 부활을 통해서 증명하는 게 있는데 그건 뭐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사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 어떤 사람도 죽었다가 부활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부활하셨어요. 그게 무엇을 보여주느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발 앞에 모든 창조의 만물들을 발 앞에 두는 거예요. 발 아래. 이걸 누가 주관하는 거야? 예수님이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십팔 절에 뭐라 그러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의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말이 좀 어렵지만 예수님도 성부 하나님께 복종하게 되신다는 거예요. 뭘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도 하나님께 복종하심을 보여주는 것이 빌립보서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서부터 팔 절의 말씀은 이렇게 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철저하게 성부 하나님께 복종하셨다는 거예요. 그 복종을 통하여서, 그 부활을 통하여서 보여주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십팔 절 뒷부분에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모든 것들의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모든 것들의 주인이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며 보여주는 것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조차 우리 성부 하나님께 철저하게 복종하신다는 거예요. 그 복종의 의미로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예요. 결국은 모든 것의 주인이 누구다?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복종하는 거예요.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복종의 의미가 뭐냐면, 복종이라고 하는 이 한문의 뜻은요, 옷을 입는 순서예요. 옷을 입는 순서. 우리가 옷을 입을 때 속옷을 겉에다 입지 않잖아요. 속옷을 입고 그 다음에 겉옷을 입고 그 다음에 또 그 위에 입을 옷들을 입잖아요. 그 옷 입는 순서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 그게 복종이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께 그대로 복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을 바라보면서, 부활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복종하며 사는 거예요.
근데 무엇에 복종할까요? 무엇에 복종해요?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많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거기에 복종하며 나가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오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그 의미를 본문을 통해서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새로운 시작을 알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사람으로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믿음을 제우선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음을 보여주시는 확실한 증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괴로운 일이 있지만, 힘든 일이 있지만, 어려운 일이 있지만, 역경이 있지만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 그 어려움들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 주님은 그 힘듦을, 어려움을 없애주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때문에, 그 힘듦 때문에 넘어지고 좌절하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하나님을 버리는 일들은 막아주시겠다. 그게 뭐, 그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부활이 보여주는 것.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을 말이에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렵지만 힘들지만 믿음을 가지고 극복하고 승리할 것을 보여주고 계신다는 거죠. 세 번째 본 건 뭐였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인 되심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조차도 우리 하나님께 철저하게 복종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살아갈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한 게 뭐예요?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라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이웃들을, 가족들을 많이 사랑하며 살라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부활절을 통하여서 부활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보았습니다. 그 의미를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주일을 보낼 때마다, 주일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는 죄와 분리된 존재로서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천국에 대한 소망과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아가면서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복종하는 삶을 사는 그런 성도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기를 매주마다 다짐하고 결심하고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